자, 여러분, 우리에게는 마지막이라는 것이 있어요. 마지막. 예. 오늘 이천십구 년 이 마지막 주일은 더 이상 오지 않습니다. 마지막을 우리가 잘 마무리해야 시작도 우리가 멋지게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요. 신앙생활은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요. 마지막을 대충 하면은 그 다음 시작도 그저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얼마 남지 않은 이 마지막 시간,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못했던 것 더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끌려서 이천십구 년 오지 못했던 것 더 하나님의 영에 끌려서 더 깊이 마지막 들어가는 우리 성도들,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누가복음을 우리가 가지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제가 사실은 일 장, 이 장을 성탄절날 같이 나누고, 그리고 바로 십구 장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난번 삭개오를 결론 진다 그랬죠. 거기서부터 해서 이십사 장까지 쭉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본의 아니게 제가 참 우리 성도님들 앞에 제가 마지막 이천십구 년 성탄 예배에 제가 그 병원에 들어가서 제가 말씀을 같이 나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일 장, 이 장 중요한 것만 하고 우리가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자, 누가복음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요? 누가복음을 여러분들이 탁 열어보면은 누가복음 일 장에 여러분들이 누가복음은 누구에게 지금 전하는 말씀입니까? 이것은 데오빌라라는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잘 생각하면서 이 사람이 바로 그냥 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을 대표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서 나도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데오빌라. 그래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거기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다. 예. 자, 데오빌라. 그 사람은 밑바닥에서부터 각하의 자리, 예, 나름대로 통치자의 자리, 지금 말하면은 한 나라를 통치하는 자리에까지 몸부림치면서 올라온 사람이에요, 여러분요. 예? 짓밟고 올라온 사람이에요, 여러분요. 거짓말도 하고, 예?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예? 하여간 어떻게 해서든지 그 자리에 올라오기 위해서. 그러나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 됐다고 하고 여기에서 머문 사람이 아니라 뭐예요? 여기에서 마지막까지 올라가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 자리가 어디입니까? 황제의 자리에까지. 자, 여러분과 저도 이천십구 년 우리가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고 또 몸부림치면서 이런저런 가운데 우리가 살아 쭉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더 올라가려고.
나름대로 더 우리는 뭐 이런저런 방법을 또 썼, 썼던가 아니면은 뭐 정직하게 뭐 살았던가 하여간 그런 모든 것을 동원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자, 이천이십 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달려가야 돼요. 중요한 것은 이 데오빌로에게 당신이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다시 한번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더 올라갈, 올라갈 것이 있다면은 그러나 예수를 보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말씀 속에서 달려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자기 자신이 다 알 겁니다. 자, 이천이십 년 우리에게 또 열리게 됩니다. 다음 주면. 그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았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힘있게 믿음을 가지고 싸워서 황제의 자리 아니라 어떠한 자리에서도 부끄럽지 않게 설 수 있는 여러분과 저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이 데오빌라에게 그 역사에 기록된 것을 쭉 얘기하면서 지금 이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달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느 사복음서보다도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고 어떠한 것을 통해서 와셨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수요일 날 여러분이 성탄절을 우리가 보냈는데 성탄절, 그 성탄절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떠한 때인가? 예? 예수님이 그 이 땅에 오신 그날은 도대체 어떠한 때인가? 이 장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때에 얘기합니다. 이때. 그 이때는 어떤 건가? 아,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때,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딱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을 탄생시켜서 이 땅에 보내십니다. 예? 세상에도 우리가 때가 있죠. 지금 우리 이천십구 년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 우리가 서 있어요. 여기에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자, 하나님의 시간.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는 어떠한 때였는가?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쭉 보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을 통해서 그 시간 시간들을 보면서 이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때는 가장 타락한 시대예요. 가장 악하고 가장 인간들이 타락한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성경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인간이 타락한 때 하나님이 한탄하셨던 때가 어느 때죠? 노아의 시대 아니에요, 노아의 시대. 그죠? 노아의 시대 어땠어요? 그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노아의 시대에 사람들은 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면서 그들은 다 즐기면서 살았더라 얘기합니다. 예? 자, 그런데 거기에 누구 딱 한 사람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바로 노아. 노아는 어떠한 사람이라고요? 당대의 의인이었더라. 그 사람만, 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산에다가 배를 세우, 배를 거기서 만들으라고 하니까 두말하지 않고 산에다가 배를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안중에도 없었던 가장 타락했던 그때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을 하십니다. 자, 예수님이 오셨을 그때는 어떤 때인가? 그때는 바로 이 일 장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일 장에 보면 사가랴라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사가랴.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가랴는 누군가 하면 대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많았어요, 그때. 지금 보면 목사들이 많죠, 여러분요? 그렇게 많은 목사들이 있고 많은 대제사장이 있었지만은 오직 한 사람, 오직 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다른 대제사장들은 뭐예요? 다른 목사들 다, 목사들이 다 타락한 거예요. 여러분이 목사가 타락하고 성전이, 그래서 십구 장에 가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완전히 거룩한 성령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되는 거룩한 것이 다 떠나가고 강도의 소굴이 된 거예요, 여러분요. 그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여러분요. 가장 타락한 때, 그때. 자, 사가랴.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됐다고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그때 여기에 보면 이 사가랴와 이 엘리사벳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두 부부가 참 아름답게 그렇게 다 타락하고 목사까지도 수많은 대제사장까지도 다 타락했지만은 거기에 이 두 부부가 믿음을 가지고 흠이 없이 끝까지 살아가는 바로 그러한 시대에 주님께서 이 땅에 이제 오시게 되는데 이 두 사람이 뭐가 없어요, 여러분요? 이 두 사람에게 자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예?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요. 여러분이 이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지금 우리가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보면 성경학자들은 다 뭐예요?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디에 오시는가까지 다 알았어요, 여러분요. 물론 우리가 역사적인 사실을 아는 것도 중요해요, 여러분요. 그러나 이 일 장, 이 장에 더 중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우리는 그것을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학자들 별로 안 좋아해요, 여러분요. 왜 안 좋아하느냐? 성경학자 아는 것은 많고, 그런데 뭐예요? 똑같이 그때나 예수님이 그때 당시에 그 성경학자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엘리사벳과 이 사가랴에게 뭐예요? 나이 많아서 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요. 애가 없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요? 누가는 뭐냐? 의사예요, 여러분요. 의사는 굉장합니다, 여러분요. 제가 이번에 병원에 있는데 자기들이 딱 가지고 있는 기록, 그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바로 그런 의사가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데오빌로에게 뭔가 하면 이 두 사람이 아기가 없는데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애가 생깁니까, 여러분요? 성령에 의해서. 도저히 인간의 방법으로는 임신할 수 없는 그 두 사람에게 나이 많아서 이미 모든 태가 끊어졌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 엘리사벳과 사가랴가 누구를 임신합니까? 세례 요한을 임신하는 거예요. 역사적인 사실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성령의 역사예요, 여러분요. 다시 말해서 이 데오빌로에게 뭐란가 하면, 제가 그랬죠. 누가복음은 누가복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까지 가야 된다고. 데오빌로에게 사실은 이 말을 통해서 당신도 성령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성령에 붙들려야 됩니다. 예? 자, 그러면서 도저히 이거는 믿을 수 없는 그러한 사실에 성령의 역사로 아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가랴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요? 대제사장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찌 그런 일이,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오늘도 이런 성령의 역사를 얘기하면요, 성경학자들은 믿지 않아요, 여러분요. 어찌 그런 일을, 그런 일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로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사가랴를 어떻게 해요, 여러분요? 벙어리를 탁 만들어버려요. 날 때까지 너는 입을 열지 못하리라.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세례 요한이 탄생하기 전까지 그는 벙어리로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참 재미나는 것이 있어요. 자, 이름을 줘야 돼요. 우리 허시영 형제, 하나님께서 그 자, 자녀를 줬어요. 자, 이름을 뭐라고 줬죠? 무슨 윤수예요? 예? 아니, 아니, 앞에 뭐, 성이 뭐예요? 허윤수예요. 그죠? 다 허윤수라고 줬어요. 거기에 무슨 뭐, 이윤수 이렇게 짓지는 않아요, 여러분요. 예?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자녀 있으면 다 어떻게 지어요, 여러분요? 예? 자녀 있으면 자기의 성을 따라서, 아버지의 성을 따라서 이름을 짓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은, 여기에 지금 다들 그렇게 지어야 되는데 사가랴 해가지고 사가랴 이름을 따라가지고 거기서 이름이 쫙 나와야 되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요? 다들 그런데 세례 요한이라고 이거를 지어야 된다. 왜 하나님께서 이미 그에게 뭐라 그래요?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을 뭐라고 지으라 그래요? 세례 요한이라고 지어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니, 허씨의 자녀인데 허씨를 가지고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거기에 다른 성을 가지고 이름을 지니까 다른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요. 그러나 이 사가랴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요? 하나님이 하시라니까 그때서야 뭐예요, 여러분요? 야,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자녀 주셨구나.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대로. 그때서야 비로소. 예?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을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는 천사가 또 나타나요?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네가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얘기해요. 갑자기 처녀예요, 여러분. 처녀에게. 처녀에게 딱 나와서 내가 임신을 한다고 하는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어때요, 여러분? 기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예? 이것이 밝혀지면요, 완전히 파혼이고 끝장나는 거 돌로 쳐서 맞는 거예요, 여러분요. 자, 그런 가운데 있었을 때 이 마리아는 어떻게 합니까? 마리아는 그 천사의 말을 그대로 아멘, 이 미천한 자에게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요, 믿음으로요. 사가랴와 이 마리아를 비교해봐요, 여러분요. 예? 그거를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 마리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령의 역사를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요. 우리는 자기의 눈으로 봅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마리아라는 그 한 여인의 그 육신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요. 이러한 놀라운 것을 누가 전해요? 누가가. 누가는 성령의 체험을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요. 예? 성령 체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성령의 역사를요, 그냥 역사적인 사실로 끝나고 맙니다, 여러분요. 자, 그랬을 때 바로 이 두 여인이 어떡합니까? 두 여인이 만나요. 왜 만나느냐, 두 여인이. 이 마리아가 그 소식을 듣고 나서 제일 먼저 달려간 게 누구한테 달려갑니까? 엘리사벳에게 달려가요. 왜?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 이 성령의 역사. 여러분, 성령 내가 성령 받고 내가 성령 충만하고 한 거 세상 사람들이 만약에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면 미쳤다 그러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뭐예요, 여러분요? 거기들이 백이십 명의 무리가 성령이 충만해요. 불같은 성령이 그들에게 떨어졌을 때 사람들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요? 거기서 방언을 했을 때 뭐예요? 술 취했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해가. 성령의 역사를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리아는 제일 먼저 엘리사벳, 성령으로 잉태된 자기와 같은 그 성령의 역사를 받은 그 엘리사벳에게 달아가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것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울트라샬이 있어, 울, 그거 있겠어요? 없었겠어요? 요즘은 뭐 보면 여자, 이렇게 보고, 뭐 임신만 해도 얼마 뭐 몇 개월 지나면 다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임신했는지 다 알잖아요, 여러분요. 그런데 여기 보면 뭐라고 돼요? 엘리사벳이 딱 마리아가 들어오자마자 뭘 봐요, 여러분요? 그 복중에 그 마리아의 그, 그 거기에 임신돼서 거기에서 뛰노는 아기의 소리를 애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요. 놀라운 성령의 역사예요, 여러분요. 이건 성령에 붙들리지 않으면 이런 것들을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요. 예? 우리는 이건 그냥 역사적인 사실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여러분요. 예? 여러분, 그러한 그때 당시에 그것을 딱 보고 그것을 임신해서 그 복중에서 그 예수님이 거기서 뛰어노는 것을 그거를 엘리사벳이 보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거를 지금 뭐예요, 여러분요? 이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확실하게 알아라. 성령의 역사는 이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요. 그러면서 바로 거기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 가운데 이 마리아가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엘리사벳과 그 엘, 그 거기에 보면 두 사람이 만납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어